안녕하세요. 핫템스튜디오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을 위한 최신 트렌디한 핫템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추천 순위는 쿠팡 리뷰를 기반으로 선정했으며 핫템 스튜디오만의 감각과 신뢰성을 더해 일 위부터 십 위까지 간단하게 안내해드릴게요. 이번 영상은 일 분 내외로 제작되었으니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쿠팡의 판매 데이터와 사용자 리뷰를 참고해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핫템들로 엄선했습니다. 최신 유행에 맞는 제품들이니 쇼핑에 참고해보세요. 열 개의 추천 상품 중에서 선택이 고민되신다면 오 위부터 일 위까지의 제품을 비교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상품 가격은 업로드 시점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며 추가 할인 혜택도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정리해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만족하셨다면 다음에도 핫템 스튜디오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